HLB가 장중 10% 정도의 변동성을 보이다가 0.66% 약보합으로 마감하였습니다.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면 나쁘지 않은 모습입니다. 우연인지 모르겠지만 오늘 일봉을 보면 어제 소개했던 2021년 8월의 차트와 굉장히 유사한 면이 있습니다. 당시 대상승을 이끌었던 8월 18일 직후의 일봉은 물론이고 그날의 공매도 환경과도 유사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8월 18일에 거래량을 동반하며 횡보 구간의 상단을 뚫는 급등이 나와주었고 다음날 공매도 과열 종목으로 지정되었으며 종가는 음봉으로 마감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도 이와 거의 비슷한 상황이 연출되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오늘 HLB는 공매도 과열 종목으로 지정되었으며 어제는 거래량을 동반하며 횡보 구간의 상단을 뚫는 급등이 나왔었고 오늘도 종가는 음봉으로 마감하였기 때문입니다. 물론 우연이겠지만 너무 짜맞춘 듯이 흡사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거래량 또한 유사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021년에도 직전일 대비 거래량이 감소하며 마이너스 1.67%의 약보합 음봉으로 마감하였는데 오늘도 전일 대비 거래량이 감소하며 마이너스 0.66%의 약보합 음봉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이처럼 공매도 과열 지정은 물론이고 차트의 모습과 거래량까지 상당히 유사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아주 강한 호재가 나와서 급등하게 될 때는 직전일의 거래량을 뛰어넘으며 상승 탄력을 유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HLB는 거래량이 감소하며 숨고르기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거래량 감소는 공매도 과열 지정이 어느 정도 영향을 주었을 것입니다. 장전에 텔레그램 채널에서도 말씀드렸듯이 HLB에서 선박 사업을 떼어내는 물적 분할 자체는 상한가 이상으로 갈 만한 재료는 아닐 것입니다. 그럼에도 어제 상한가를 기록했다는 것과 여전히 기대감이 살아있는 것은 사측이 뭔가 준비를 끝내고 액션을 취할 것이라는 긍정적인 상상을 주기에 충분한 물적 분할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물적 분할 자체보다는 바이오와 헬스케어만으로 자생할 수 있다는 자신감에 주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올해 하반기부터는 물적 분할 절차가 까다로워지기도 하지만 사측이 아무런 대비도 없이 좋든 싫든 HLB의 한 축을 차지하고 있던 선박 사업을 떼어냈다고는 여겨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오늘 거래량과 차트의 모양은 상한가로 급등한 이후 잠시 숨고르기를 하는 모습이며 이는 급등 이후 나올 수 있는 자연스런 여러가지 패턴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 종가인 37,350원은 추량파가 공개적으로 HLB를 추천했던 1차 목표가 부근입니다. 공개 추천 종목이라 단기 대응 전략으로 목표가를 설정하였는데 추량파의 매매 타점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추량파의 목표가 구간은 웬만해서는 한 번에 쉽게 넘을 수 없을 만큼 매도와 매수세가 접전을 벌이는 구간입니다. 이렇게 저항이 있는 구간에서 잠시 쉬었다 가는 모습은 나쁠 것이 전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투자자들은 양봉을 선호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러나 주가가 건강하게 상승하려면 양봉과 음봉이 조화를 이루며 상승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상한가 이후 며칠간 조정을 준다고 하더라도 7, 8일 이상의 장기 횡보만 아니라면 지지 구간을 다지고 올라온 상승이기에 오히려 긍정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내일부터 당장 급등이 나와줘도 좋을 것이며 며칠간 추가적인 숨고르기를 해줘도 그다지 선제적으로 우려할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이번 주까지는 큰 폭의 조정만 아니라면 여유있게 어제의 상한가를 즐기셔도 좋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간단하게 차트 분석을 마무리하고 공매도 과열 종목으로 지정된 만큼 공매도 현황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HLB가 최근 산발적으로 공매도 비중이 높아지기는 했지만 코스닥 공매도 비중 순위는 그다지 높은 편은 아닙니다. 최근 일주일 평균 공매도 비중은 5.6%이며 최근 1개월 평균 공매도 비중은 7.1%로 전체 코스닥 공매도 비중 순위 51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역대 공매도 순위를 보면 2월 6일과 2월 17일이 상위권에 포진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산발적이긴 하지만 최근 역대급 공매도가 연이어 나왔다는 점에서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참고로 본 공매도 비중은 HLB 역대 공매도 비중을 50위까지 산출한 것이며 2023년은 3거래일이 랭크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일간 공매도 비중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난해 11월 29일에 공매도 비중이 45.82%로 정점을 찍은 후에 소강 상태를 보이다가 2월 6일에 37.47%와 2월 17일에 31.47%를 찍으며 공매도 세력이 산발적인 시위를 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일간 공매도 잔고 금액은 지난해 9월 13일에 2,568억 원으로 정점을 찍은 이후에 추세적으로 감소하였으며 올해 1월 2일 1,311억으로 바닥을 찍은 후에 소폭 상승한 모습입니다. 지금까지는 현재의 공매도 현황을 살펴봤다면 다음은 향후 공매도의 포지션을 추정할 수 있는 대차잔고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지난해 9월 8일에 8,011억으로 정점을 찍은 이후 추세적으로 잔고 비중이 감소하다가 상한가 나온 어제는 급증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HLB가 급등할 때 공매도 잔고는 대상승의 자양분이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공매도를 너무 우려하기보다는 적절한 불쏘시개로 쓰이거나 화력을 증폭시킬 유용한 땔감이 될 것이라는 긍정적인 마인드가 필요할 것입니다.